안녕하세요. 세계 최초 개인편의점 채널 개편입니다. 오늘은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개인적으로 오랜만에 기쁜 소식인 것 같아요. 게임 월 한도 음, 현질할 수 있는 금액이 오십만 원까지였는데 이 규제를 푼다고 합니다. 어차피 게임 안 하시는 분들은 뭐 상관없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한 팔 개월 전인가 그 국정감사에 엔씨소프트 김택진 사장이 불려갔다 왔어요. 그래서 박영선 의원한테 한참 질타를 받고 왔는데 어, 이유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게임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조치를 취하는 것 같아요. 홍남기 부총리가 어저께 발표를 했는데 언제부터 정확히 이 규제를 푼다는 얘기는 없고 조만간에 아마 시행이 될 것 같아요. 사행성 게임을 조장한다는 반대 여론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규제를 푼다는 측면에서는 기쁜 소식이 아닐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또 몇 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리니지를 한참 했었기 때문에 이 월 한도 오십만 원 상한선이 사실상은 의미가 없었어요. 각종 거래 대행 사이트가 있었기 때문에 얼마든지 돈만 있으면은 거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히려 불법 사이트들만 더 배불렸었던 거죠. 그리고 또 하나로 청소년 셧다운제라고 하죠. 밤 열 시 이후로는 청소년들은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청소년들 그 셧다운제도 아예 규제를 없애지는 않지만 완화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좀 반대 여론이 상당히 많은 것 같은데 글쎄요. 그리고 오늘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은 경기 침체가 계속적으로 이어지고 있고 그래도 현 정부가 현실을 받아들이고 있구나, 뭔가 변화하려고 하는구나 하는 측면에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동안과는 달리 완화하고 규제를 풀고 있다는 점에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희망이 조금씩 보이는 것 같습니다. 단지 게임 업종을 떠나서, 그리고 지금 스타트업 하는 기업들한테 오 년 동안 세금 감면 혜택을 준대요. 소득세나 법인세를 오십 퍼센트 할인해 준다고 합니다. 칠월 달부터 시행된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경기를 회복하려는 뭔가 행동을 취한다는 게 참 다행스럽고 앞으로 할 일이 많아서 이제 시작이지만 그동안 기업인들의 발목을 잡고 있던 이런 규제들을 하나하나 풀어나가면 얼마든지 현 정부의 남은 삼 년 동안 충분히 회복할 수 있다고 봅니다. 내년 총선 때문이든 아니든 현재 홍남기 부총리가 하고 있는 정책들이 사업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긍정적으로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물론 모바일 게임은 상한선이 없었어요. 얼마든지 과금을 할 수 있었어요. 현찰을 투자할 수 있었어요. 그렇지만 피씨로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은 규제가 풀렸다고 해서 막 과금하지 마시고, 저도 현질 많이 해본 입장에서 정말 남는 거 없더라고요. 그때는 게임의 캐릭터가 저의 친구였고 저의 여자친구였지만 정말 쓸데없더라고요. 게임할 당시에는 그걸 모르죠. 눈이 살짝 돌아요. 하루에 몇백만 원 그냥 클릭 몇 번이면 나가요. 생활비 쓸 거 쓰고 삼백만 원으로 모은다고 생각해보세요. 몇 달 걸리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한순간에 십 분도 안 되는 시간 동안 다 써버리게 되거든요. 게임이라는 거는. 과금은 적당히 하시면서 남들이 한다고 따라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기 수준에 맞는 선에서 적당히 과금하시고 현질하시고 즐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